자, 반갑습니다. 킴마입니다. 드디어 오 대오 모드가 나왔는데요. 고로 오늘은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오 대오 모드 버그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그럼 바로 갑시다. 일단 오 대오 브롤볼에서 공을 우리 팀 골대까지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공을 골대 끝부분에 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공이 걸리게 되는데, 이때 골대 안쪽에서 공을 받으려고 하면 공이 나를 따라오면서 공이 골대 안쪽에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공을 안쪽에 두고 인성질도 할 수 있어요. 우리 팀 에이아이 반응도 한번 볼게요. 허, 뭐야, 에이아이도 공이랑 같이 껴가지고 골대 밖으로 나오지 못하네요. 자, 그러면 이 버그를 실전에서도 써먹어 보겠습니다. 일단 인성질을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골을 먼저 넣는 게 중요하거든요. 오케이, 패스 받으시고 이제 넣으면 되거든요. 좋아요, 깔끔했죠? 이제 인성질 할 수 있는 판이 만들어졌어요. 공 저한테 주세요. 공 저한테 주세요. 공 받았고요. 자, 이제 공을 우리 팀 골대에 넣겠습니다.
여기 넣으면 되죠? 아, 빗나갔다. 다시 넣을게요. 이렇게 골대에 걸치고 안쪽에서 공을 받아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적이 들어온다? 그러면 그냥 막아주면 돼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이제부터 모드가 브롤볼 모드가 아닌 타워 디펜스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죽어도 저기 있는 공만 지켜주면 돼요. 들어오는 적들 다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일 대 영으로 깔끔하게 이겼죠? 근데 만약에 적을 막지 못해서 타워 디펜스를 실패한다? 그러면 이렇게 동점골 먹히는 겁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들 바이!